스마트TV 혁명이다. 당신의 거실을 바꿀 아이템들. 무빙큐빅스 스마트 사십 인치 삼텐바이미 에스이티는 진정한 가성비의 아이콘입니다. 설치 후 한 달간의 사용 경험을 통해 이 제품의 매력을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동식 스탠드 덕분에 원하는 공간에서 자유롭게 시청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침대에서 편안하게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즐기며 하루의 피로를 잊게 해주는 마법 같은 경험을 선사합니다. 화질 또한 만족스럽고 기본 음질도 기대 이상으로 훌륭하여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십일 기반의 스마트 기능 덕분에 다양한 앱 설치가 가능하고 화면 전환이 부드러워 더욱 쾌적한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간편한 설치 과정은 비전문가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 누구나 부담 없이 조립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심플하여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방 분위기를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전체적으로 무빙큐빅스 스마트 사십 인치 삼텐바이미는 실용성과 품질 모두를 갖춘 제품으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CHIQ 포케이 QLED HDR 십 DLG 돌비 AI 스마트 티비는 가성비의 끝판왕으로 최신 기술이 집합된 스마트 티비입니다. 사용자들은 화질이 선명함과 생생한 색감을 극찬하며 HDR 십과 QLED 기술 덕분에 더욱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다양한 OTT 앱에 대한 직관적인 접근성과 미러링 기능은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또한 로켓 설치 서비스 덕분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서도 쉽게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 디자인은 특히 호평을 받고 있으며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텍스트 확대 및 색상 조정 기능은 눈 건강까지 챙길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제품은 단순히 TV 이상의 가치, 즉 스마트하고 똑똑한 홈 엔터테인먼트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전력 소모도 적어 경제적이며 이 모든 매력을 고려했을 때 가격 대비 성능은 그야말로 놀랍습니다. 스마트 티비를 찾고 계신다면 CHIQ 포케이 QLED HDR 십 DLG 돌비 AI 스마트 티비는 반드시 고려해보셔야 할 제품입니다. CHIQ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티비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진정한 스마트 미디어 센터입니다. 고화질의 QLED 화면과 HDR 십 기능 덕분에 생동감 넘치는 색감을 제공하며 백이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로 매끄러운 화면 전환을 보장합니다. 리모컨에 OTT 버튼이 따로 있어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콘텐츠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사용자 경험이 극대화되었습니다. 특히 에너지 효율 등급 일 등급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간편한 설치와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은 바쁜 현대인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부모님이나 어르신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유아이, 유아이는 이 제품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이 스마트 티비는 집에서 영화 감상이나 게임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최신 구글 오 점 영 오에스으로 다양한 앱을 지원하니 한번 사용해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